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요, 80원이요, 4원이요, 6원이요, 30원이요, 60원이요, 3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20원이요, 9원이요, 50원이요, 5원이요, 6원이요, 8원이요, 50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요, 20원이요, 7원이요, 90원이요, 4원이요, 6원이요, 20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90원이요, 1원이요, 4원이요, 70원이요, 5원이요, 80원이요, 5원이면, 번 문제. 5번 불러놓기를 2원이여, 10원이여, 8원이여, 60원이여, 3원이여, 7원이여, 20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여, 20원이여, 5원이여, 30원이여, 4원이여, 40원이여, 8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6원이요, 80원이요, 8원이요, 70원이요, 2원이요, 50원이요, 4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30원이요, 9원이요, 50원이요, 6원이요, 4원이요, 60원이요, 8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40원이요, 7원이요. 2원이요. 20원이요. 5원이요. 8원이요. 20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이요. 6원이요. 70원이요. 7원이요. 40원이요. 60원이요. 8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